네, 맞아요.
네, 있으면은 박수 한번 쳐보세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고요. 그러면 저도 민양 목사님을, 민 목사님을 저도 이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뵙죠.
의자를 앞으로 밀고.
네, 두 번째 뵙는데 몰라요, 저도. 그래서 우리 목사님의 성향은 어떤 분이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여기다
네, 네,
오,
봐봐요. 아니, 저 만든가 봐봐요.
그래서 대자연을 사랑하시는 또 네모 컬러래. 맞나요? 우리, 우리, 우리 조정아 대표님이 판단해주세요.
어, 예.
사각형 맞나요?
네.
<laughs> 네, 나만의 틀이 있다.
사각형, 삼각형.
그렇죠.
예,
나만의 틀이 있고 되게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. 네, 그래서 대자연을 닮아가는 그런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다.
제 이름이
네, 네.
공동체 중심의 삶을 살아가신다.
이름이 그래요.
아, 그래요?
병양인데
네네.
예.
병는 양이 아니고 남, 남녘 병자 큰바다 양자
<laughs>
음, 와, 네,
태평양같이 넓다.
오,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런 이렇게 우리가 심리를 알 수 있고, 저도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아, 사람들을 딱 보면 뭔가 그 사람의 심리를 딱딱 파악하고 싶어, 이런 되게 기대 심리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만들고 나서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걸 다 배우면 살짝만 배우면 다 화-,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또 앉아 계신 또 교수님 한 분 계신데, 여기 교수님, 해룡 교수님은 어떤 <laughs> 교수님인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법 없이도 살 사람.
우, 칼.
어, 법 없이도 살 사람.
와, 완전 칼라 대간데.
네, 화이트 칼라. 네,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되게 이제 지도자의 어떤 기사 거기에 올랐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
<laughs>
여기도 또 동그라미네요. 흥이 많으세요, 우리 교수님도? 네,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원형의 동그라미 형이 나왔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을 처음 만났어도 우리가 소통 도구로서 즉, 즉시 즉, 즉석에서 그 사람을 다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갈 수 있어요. 말씀하세요.
아니, 그 타인들이 제 이미지를 보면 딱딱 각이 잡혔다고 그러는데, 아, 그래서 제가 파워포인트 만들 때 네모를 유난히 많이 사용하거든요.
네, 이게 이제 사각형으로 만나면 컬러 자체가 사각형이에요.
음,
금기운이거든요. 금기운, 즉 금, 금. 우리가 목화토금수 중에서 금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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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법 없이도 살 사람. 하지만 융통성은 아까 이 브라운보다 융통성은 떨어져요.
음.
예, <laughs> 이 융통성이 이분이 더 많습니다.
음.
그래서 이게 얘가 음이고 얘가 양이다. 그래서 음적인 기운 이렇게 다 섞어놨어요. 그래서 제가 만든 이 카드는 열두 컬러인데 열두 컬러에다가 음양, 육장, 육부, 장부까지도 또 이렇게 해놨고요. 건강심리, 컬러심리 모든 것들을 다 볼 수 있는, 그리고 도형으로, 도형 자체 아홉 개 도형을 해놨는데 이 아홉 개 도형을 가지고서는 그 사람의 코칭, 심리 코칭이나 멘탈 코칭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도록 심리상담 도구, 멘탈 코칭 도구로서 최고의 도구로서 지금, 어, 널리 널리 퍼주고 있어요. 그래서 각 분야의 전문가님들이 다 이렇게 이쪽으로 오셔갖고, 어, 지금 같이, 같이 이렇게 성장하고 널리 널리 퍼뜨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건강도 하나 해줘 보세요.
자, 건강 보여드릴까요? 건강? 자, 나 건강 한번 보고 싶다. 손, 그 자리에서 손. 네, 네, 제 앞에, 앞에 계신 우리 대표님 건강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제 타로라고 가-, 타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타로는 아니고요. 타로 심리가 삼십 퍼센트 녹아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 컬러로, 컬러 여-, 열두 가지 컬러로다가 우리 선생님의 건강을 보도록 할게요.
아까 동시성 이론이라고 했잖아. 그랑 생각하고 직선 치는 표현을.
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군가의 소통을 하면은 이분하고의 소통이 딱 되는 거예요. 되면서 이게 칼 융의 동시성 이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현재 가장 불편한 곳, 심장, 심장이 나왔어요.
어.
심장. 그래서 심장 쪽에 보면은 가끔씩 이렇게 신경 쓰고 밥을 먹는다 그러면은 이렇게, 어, 소화가 잘 안 된다, 얹힌다 이런, 이런 부분이 있으신가요?
네.
네. 그래서 이 심장 부분, 그래서 심장은 쓴맛, 쓴맛을 쌉쌀한 맛을 좋아하시고 상추쌈 이런 거 좋아하세요?
음, 마스콜로
네.
네, 그런 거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요게 지금 현재 상황, 현재 상황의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볼 수 있고요.
동시성 이론.
우리가 아침을 짜게 먹었으면 점심은 짠 거 땡겨 안 땡겨요?
안 땡겨요.
안 땡기죠. 그래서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건강이 나한테 내 몸에서 필요한 건강이 다 틀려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마커를 통해서 볼 수 있다. 또 다른 분.